안녕하세요. 생활일본어회화 시간입니다. 오늘은 15강 감사할 때 하는 표현이랑 이제 사과할 때 하는 표현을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네. 자, 우리가 먼저 감사 표현을 먼저 배워볼게요. 감사 표현은 워낙 유명한 말이 있으니까 많이 들어보셔서 아실 텐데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런 식으로 ありがとう라는 표현을 써서 고맙다고 표현하는 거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위에부터 보시면 자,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하고 맨 위에 써있죠. 네, 이 말은 고맙습니다. 가장 많이 쓰는 고맙습니다라는 표현이에요. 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네, 고맙습니다. 여기서 만약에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했으면 고마웠습니다 이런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고마운 어떤 일이 이미 벌어졌기 때문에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해서 과거형으로 표현하든 이렇게 현재형으로 표현하든 그 차이는 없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지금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라고 돼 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라는 표현이고요. 두 번째는 자, 그 앞에 이 말이 붙었어요. いろいろ라고 붙었어요. 네, いろいろ는 여러모로, 여러 가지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여러 가지로 뭐뭐 했습니다 하는 표현으로 쓸 텐데 いろいろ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이번에는 ました 했죠. ました 해서 여기 지금 한글로는 ます라고 돼 있는데 지금 ました라고 돼 있습니다. 이건 이제 고마웠습니다. 과거형으로 나타냈는데 고맙다고 말할 때는 이미 그 사건이 일어난 거기 때문에 ます를 하시든 ました를 하시든 상관없습니다. 자, 그래서 いろいろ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네, 여러모로 고마웠습니다. 네, 이런 표현이에요. 그래서 그냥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하시는 거랑 그 앞에 그냥 いろいろ 더 붙이셔가지고 좀 풍성한 표현으로 만들면 더 회화체적이겠죠. 자, 그 다음에 또 이제 감사하는 표현으로 많이 들어보셨던 거랑 그 다음으로 또 쓰실 수 있는 게 여기 앞에 보시면 本当に라고 써 있어요. 本当に 이거는 정말로라는 표현이거든요. 그래서 강조하려고 정말로 뭐뭐 했다라고 강조하려고 本当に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자, 本当に助かりました.助かりました는 구해졌다라는 뜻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제가 무척 도움이 되었다. 助かりました. 도움이 됐다. 구원받았다. 이런 느낌으로 쓰는 건데, 그러니까 강조하려고 하는 거예요. 예, 내가 정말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네, 本当に助かりました. 덕분에 이제 이런 식으로 많이 도움이 됐을 때 강조하려고 本当に助かりました라는 표현을 또 쓸 수 있다는 거.
알아주시고요. 또 이제 감사하다라고 표현을 하고 싶을 때, 자, 맨 위에 보시면 いつも라고 돼 있죠. いつも는 항상 이란 뜻입니다. いつも. 자, 이 부분이 感謝예요. 感謝, 감사라는 뜻인데요. 感謝しています. 늘 감사하고 있습니다. 늘 감사하고 있습니다. いつも感謝しています. 네, 항상 감사하고 있습니다. 감사한 마음입니다. 이런 뜻이에요. 자, 그 다음에 또 할 수 있는 표현이 心から 돼 있습니다. 心から, 心는 마음이에요. 心から, 마음에서부터, 마음으로부터 진심으로 우러나오는 그런 표현을 하고 싶어서 心から라고 했습니다. 心からお礼を申します. 네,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예를 표합니다. 라는 뜻으로 마음으로부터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心からお礼を申します. 네, 우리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말고 우리도 여러 가지로 또 표현할 수 있잖아요. 일본어로도 지금 그렇게 다양하게 정말로 도움이 받았다라든지 늘 감사한 마음이라든지 이런 표현도 한번 써보실 수 있도록 이렇게 한번 해봤고요. 자, 心からお礼を申します까지 보시고 그 다음은 뭐냐면 이제 감사합니다라고 표현했을 때 그 인사를 받으시는 분이 우리도 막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러잖아요. 일본어에서는 천만에요, 괜찮아요. どういたしまして 라고 합니다. 자, 이거 한번 따라 읽어볼까요? どういたしまして, どういたしまして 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천만에요. 이 どういたしまして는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감사하다고 얘기했을 때 하는 천만에요. 예, 미안하다고 사과할 때는 이 표현을 쓰지 않습니다. 그래서 どういたしまして는 ありがとう 혹은 感謝しています 이런 표현 다음에 오는 천만에요, 괜찮습니다 라는 표현으로 どういたしまして가 있다라고 꼭 기억을 해주시고요. 네, 그러면 간단한 회화를 보면서 한번 그 앞에서 배웠던 표현을 정리하겠습니다. 맨 위에 이제 글자부터 나와 있죠. ご親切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ご親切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お役に立てて嬉しいです。お役に立てて嬉しいです。本当に感謝しています。本当に感謝しています。 네. 자, 이제 고맙다는 표현을 여러 번 지금 하고 있습니다. ご親切に 맨 위에 ご親切に 보시면 그거는 친절을 친절하게 해주셔서 ご親切に 친절을 베풀어 주셔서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여기서 지금 ました 있죠.
ご親切に 친절하게 해주셔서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네, 감사했습니다. 친절을 베풀어 주셔서 고마웠습니다. 이제 이렇게 우리나라 표현으로 부드럽게 해놨죠. 자, 그 다음은 お役に立てて嬉しいです. 상대방이 친절을 베풀어줘서 고맙다고 하니까 이제 자신이 인사를 받으면서 도움이 돼서 자기도 기쁘다라고 하는 표현입니다. 자, 여기서 どういたしまして 해도 되는데 또 좀 다른 표현으로 써본 거예요. お役に立てて嬉しいです。お役に立てて 도움이 되어서 嬉しいです. 기쁩니다. お役に立てて嬉しいです. 예. 자, 그러면서 한 번 더 얘기를 하네요. 本当に感謝しています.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정말로 감사하고 있습니다. 라고 했어요. 네. 지금 그래서 감사하는 표현으로는 우리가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뭐 이렇게 感謝しています 알고 있었지만 훨씬 더 좀 다양하게 회화에서 표현할 수 있다는 거, 네, 한번 기억을 해주시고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사과할 때입니다. 사과할 때. 네, 사과할 때는 많이 쓰시는 거는 すみません 혹은 ごめんなさい 이렇게죠. 그래서 이 두 개를 제일 많이 알고 계시는데 좀 상황에 따라서는 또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다는 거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맨 위에 1번은 すみません 돼 있죠. すみません. 네, 죄송합니다, 미안합니다 이런 표현이에요. すみません,すみません. 정말 죄송하고 미안할 때 이제 가볍게 하는 인사라고 보시면 돼요. すみません,すみません. 네. 그리고 지나갈 때 약간 상대방이랑 부딪히거나 그럴 때 이제 쓰시는 표현이라든지 내가 어디를 가야 되는데 약간 비켜달라고 할 때 우리는 저기요 이러면서 죄송합니다 하고 비켜달라고 하죠. 이제 이럴 때 すみません,すみません 하면서 지나가시면 되는 거예요. 네. 이제 일본에서는 그렇게 すみません을 많이 쓰고요. 그 다음에는 ごめんなさい. 네, ごめんなさい.ごめんなさい도 뭐 미안합니다, 죄송합니다 라는 표현인데요. 이것도 사과하는 표현으로 ごめんなさい 많이 씁니다. 또 친구 사이에서는 그냥 ごめん,ごめんね, 네, 이렇게 なさい를 쓰지 않고, なさい를 쓰지 않고 ごめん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친구 사이에서 그만큼 친하거나 나이가 같거나 아니면 한참 어리거나 그럴 때는 ごめん,ごめんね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지만 우리는 이제 죄송합니다, 미안합니다는 ごめんなさい, 예, 정중한 표현으로 이렇게 なさい를 붙여서 표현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 이 표현은 아마 못 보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 이것도 많이 써요. 내가 나빴다 이런 표현이에요. 내가 잘못했다, 내 잘못이다, 내가 나빴다라는 표현인데 私が悪かったんです. 私が悪かったんです. 내 책임이다. 이런 뜻이에요. 예. 뭐 잘못을 자기 책임으로 얘기하고 있는 거죠. 私が悪かったんです. 아, 내 잘못이야. 내 잘못입니다. 내 잘못입니다. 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그래서 すみません,ごめんなさい, 그 다음에 私が悪かったんです. 네, 이렇게 해서 이것도 悪かったんです도 회화체적인 표현인데요. 여기 んです 돼 있죠. んです는 회화체적인 표현이에요. 私が悪かったんです 했죠. 근데 んです라고 발음이 들리시거나 교재에서 보시면 아, 이건 회화에서 나오는 표현이구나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이제 사과하는 표현으로 失礼いたしました라고 돼 있죠. 실례했습니다. 예, 실례했습니다 라는 표현으로 失礼いたしました. 예, 이런 표현도 쓸 수 있습니다. 이거는 마찬가지로 약간 내가 실례를 하고 어디 자리에서 물러날 때, 예, 그 장소에 있다가 내가 여기를 빠져나올 때, 혹은 상대에게 어떤 큰 잘못이라기보다 네, 그죠. 그 상황에서 자기가 빠져나올 때 失礼いたしました라고 표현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5번 申し訳ありません.申し訳ありません. 더 정중하게 하는 표현이에요. すみません,ごめんなさい보다 申し訳ありません. 네, 정말 죄송합니다. 면목 없습니다. 죄송합니다. 이런 뜻으로 또 더 정중하게 하는 표현입니다. 자, 이렇게 사과를 했을 때 하는 표현을 듣고는 이제 그 사과를 받은 사람은 괜찮습니다 라고 말할 때 大丈夫です. 예, 大丈夫です. 아까 ありがとう 감사의 표현은 どういたしまして였죠. 자, 사과는 ごめんなさい,すみません,失礼いたしました 다 大丈夫です라고 표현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大丈夫です는 우리 평소에도 많이 쓰잖아요. 그냥 어떤 괜찮다라고 얘기할 때, 너 이걸 먹고 싶니? 이거 좋아하니? 뭐 싫어하니? 라고 얘기했을 때도 大丈夫です. 나는 괜찮아. 신경 쓰지 말고 정해. 라고 할 때 私は大丈夫です. 혹은 상대라든지 어떤 일이 있었을 때 상태가 어떻냐라고 물어본다면 난 정말 괜찮다. 난 지금 내 기분도 괜찮다. 라고 말할 때 大丈夫です. 私は大丈夫ですよ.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大丈夫です는 많이 쓰여요. 꼭 사과를 받고 나서 하는 표현이 아니어도 정말 내가 괜찮다, 내 상태가 지금 괜찮다 라고 내 선택이 괜찮다라고 말할 때 大丈夫です라고 쓸 수 있습니다. 그러면 대화에서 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아, ごめんなさい,大丈夫ですか? 라고 말했어요. 어떤 상황인지 모르겠지만 추측을 했을 때 약간 부딪히는 상황이었거나 이런 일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살짝 부딪혔거나 아니면 물건을 내가 상대방 걸 떨어뜨렸거나 했을 때 아, ごめんなさい,大丈夫ですか? 괜찮습니까? え、私は大丈夫です. え、私は大丈夫です. 라고 했어요. え라는 표현은 그냥 예라고 돼 있는데요. 네, 회화체에서 그냥 앞에 우리도 말할 때 저기 이런 표현 앞에 많이 붙이잖아요. 그런 것처럼 에, 네 이런 표현으로 私は大丈夫です. 난 괜찮습니다. 전 괜찮아요. 전 괜찮아요. 걱정하지 마세요. 私は大丈夫です. 자, 그랬더니 한 번 더 사과를 하죠. 本当にごめんなさい. 예, 정말로 죄송합니다. 자, 친한 사이가 아닐 때일수록 더 정중하게 얘기를 하기 때문에 이제 이런 대화가 돼 있었고요. 친구나 이럴 때에는 다 반말로 했겠죠. 뭐 本当にごめんね,本当にごめん 뭐 이렇게 얘기했겠죠. 네, 그래서 우리가 사과를 했을 때는 大丈夫です라고 해서 괜찮다라고 내가 말한다는 거. 그 다음에 감사하는 표현 우리가 배운 거 있죠. 5가지 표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이런 표현 말고도 いろいろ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해서 앞에 いろいろ를 붙여서 여러모로 감사한다 라는 표현을 할 수도 있고, 자, 그 다음에 늘 いつも感謝しています. 네, 늘 감사하는 마음입니다 라는 표현으로도 감사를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표현을 했을 때 どういたしまして로 해서 천만에요 라는 표현이 있다는 거. 네, 그렇게 해서 잘 기억을 해주시고요. 오늘은 여기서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